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헤어뉴스에서 파마를 하게 됐는데요. Before and after. 과연 어떻게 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따라오시죠. 뿅! 여러분, 지금 여기에 강아지가 있는데 엄청 귀엽습니다. 이름은 뭉치고요. 뭉치야, 정말 쉽네요. 여러분, 지금 파마약을 발랐는데 되게 웃기죠? 지금 되게 웃기죠? <laughs> 너무 웃깁니다. 자, 지금 이거 파마약을 발랐고 지금 파마를 하고 있어요. 이게 파마약 냄새가 좀 지독해요. 지금 보세요. 지금 되게 아줌마 같이 귀엽습니다. 자, 유민이가 매일 파마에 아줌마 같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중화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느낌이 되게 차갑습니다. 이 약. 차가워서. 지금 되게 기분이 이상합니다. 되게 약간 머리 느낌이 약간 누가 잡아 당기는 느낌. 여러분도 한번 해주세요. 러시안 무스! 러시안 무스! 러시안 무스! 러시안 무스! 파마 끝났습니다. 어때요? 살짝 이렇게 약간 이렇게 꼬부라졌죠? 2시간 정도 걸렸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before and after 사진 공개해 주세요. 네, 여러분 보셨나요? 자, 지금 확실히 다르죠? 네, 그럼 제가 만들어낸 건데 좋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 좋으셔도 악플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About 2:45. I work, let go to work. I work, turn your engines on.